야, 너 혹시 화장실 갈 때마다 고생하는 타입이야? 특히 변비 있는 사람들 진짜 힘들지 않아? 나는 어릴 때부터 화장실 가면 꼭 다 비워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거든. 결벽증은 아닌데 뭔가 찝찝해서 한번 앉으면 오래 있었어. 심할 땐 1시간 넘게 앉아 있었던 적도 있었지. 근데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나중엔 앉아 있어도 변이 안 나오는 거야. 힘은 계속 주는데 안 나오고 속은 불편하고. 그때부터 진짜 고생이 시작됐어. 그러다 어느 날 변을 보고 나니까 뭔가 튀어나와 있는 거야. 손으로 밀어넣지 않으면 안 들어가는 상태. 치핵이 밖으로 나온 거였어. 진짜 충격받았지. 그 뒤로 민간요법이란 민간요법은 다 해봤어. 쑥찜질, 좌욕, 온갖 인터넷 정보 따라해보고 약도 먹어봤는데 병원에서 그러더라. 치질 3기 이상이면 수술 말고는 답이 없다고. 그래서 큰맘 먹고 병원 갔어. 수술 받기로 결정했지. 솔직히 무섭고 부끄러웠어. 그 고통이 더는 못 참겠더라고. 근데 수술하고 나서 첫 2주는 진짜 지옥이었어. 변 볼 때마다 바늘로 쿡쿡 찌르는 고통이 울면서 화장실 갔다니까 진짜로. 근데 2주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세상이 바뀐 거야. 힘 안 줘도 슥 나와. 알고 보니까 그 치핵이 입구 막고 있어서 안 나왔던 거더라. 그거 제거하고 나니까 쾌변이 가능해진 거지. 지금은 정말 인생이 달라졌어. 화장실 가는 게 더 이상 두렵지 않아. 오히려 편안하고 시원해. 그래서 이제는 치질 수술 전도사 됐어. 누가 화장실 힘들다 하면 바로 말해. 수술해. 진짜 인생 바뀐다.